Yeah, sunny day, sunny day, sunny days. No clouds in the sky, about to get away. Feels like it's been a freaking decade. Sorry, don't call me, cause I'm gonna be on break. Sunny day, sunny day, make way. All the stress and doubt, yeah, not today. Feels like it's been a freaking decade. Sorry, don't call me, cause I'm gonna be on break. Got that Tropicana, fresh cut sushi on a platter. Brandy, honey, it don't matter shots. Till I drop, drop, gonna be twenty-four seven, golden hour like a boss. And they say, yo, guess you got a two o'clock appointment for a champagne shower, yeah. I'm busy trying to take it higher, got no time for never, only spending cheddar. Wish I could do this forever. Chilling with the hottest company, they all wanna welcome me to their private penthouse suite. Yeah, now I got the key. Rooftop pool, got a heli on speed. Ocean view from the highest peak. I'm complete, oh, I want this to stay. Please don't go away. Yeah. Sunny day, sunny day, sunny days. No clouds in the sky, about to get away. Feels like it's been a freaking decade. Sorry, don't call me, cause I'm gonna be on break.
걸어가 터덜터덜하게 걸어가지고.
이거 표정 보여주지.
많이 나.
<laughs>
신발, 치마, 바지. 안 돼요. 노출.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아, 괜찮아요.
아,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어, 재현이 가정방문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네,
그래서 가기 전에 선생님께 의견도 구하고 조언도 구할 겸 찾아왔어요.
네,
혹시 요즘 재현이 학, 반에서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친구들과의 관계 같은 게 어떨까요?
네. 어, 이제 재현이 같은 경우는 학급에서 되게 낙천적인 성향이 많이 보여요. 뭐 청소나 이런 것들 할 때 먼저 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고, 이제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 학습 의욕도 좀 높은 편이에요.
음.
근데 이제 다만 제가 우려스러운 부분은 청결 부분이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어, 앞머리나 이런 데 좀 머리를 감지 않는 게 보이고, 어, 어, 좀 친구들이 다가가기에는 음, 냄새가 난다거나 이런 부분이 좀 있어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가정에서 어떻게 하는지 어, 제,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제 담임 선생님으로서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음. 아, 네. 이렇게 아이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혹시, 어, 선생님 혹시 괜찮으시면은 다음에 또 가정방문 갈 때, 어, 같이 가주실 수 있으실까요?
알겠습니다. 음. 아, 네, 너무 좋죠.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좋아요, 저도.
음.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너.
네, 선생님 들어오세요.
아, 어, 어머니, 초대해 주셔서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저 올해부터 이제 저희 복지실에 처음 오게 된 지역사회 교육 전문가 이수민이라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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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어, 아, 아, 어머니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아, 아닙니다. 저도 한번 뵙고 싶었어요. 네. 음.
음, 아, 다른 저도 인사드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한 일 년 동안 우리 재현이랑 같이 음, 지- 즐겁게 학교 생활 할 수 있도록 지내볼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나누려고 왔어요.
아, 어머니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네, 몸은 어떻게 괜찮으세요, 어머니 코로나?
아, 너무 답답해요.
아, 그렇죠.
너무 답답해.
네.
아, 너무 밖에 나가고 싶은데 아이들도 집에만 있으니까 좀 그렇잖아요.
네. 음, 어, 맞아요, 맞아요.
너무 놀러 가고 싶고 너무 답답하다.
예.
빨리 끝났으면 좋겠는데.
아, 그러니까요.
음,
코로나가 요즘 엄청 또 확진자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아, 근데 요즘 어머니 재현이가 학교에서 담생님이랑 얘기를 조금 나눴어요. 그런데 재현이가 학교에서 발표도 잘하고 뭐 심부름 같은 것도 잘하고.
우리 애가요? 음, 웬일이야.
네, 재현이가 칠판에 가서 이제 칠판 지워주는 거 이제 도와주는 친구들 선생님이 어, 누가 도와줄래 했을 때 재현이가 아주 차요 이러면서 칠판도 지우고
응. 어머머머. 집에서 안 그러는데?
너무 잘하고 있다고 담임선생님께서 칭찬을 엄청 하시더라고요.
음, 재훈이가요?
네.
어머, 우리 심부름도 안 해요, 집에서는. 아, 물론 말을 잘 듣지만, 어머, 학교에서 잘하는구나.
네.
어머, 감사합니다, 선생님.
음.
어머.
어, 어머니 근데 재현이가 진짜 다 엄청 너무 칭찬하시고 잘하고 있는데 어 재현이 요즘 날이 덥잖아요. 네, 여름이 이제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재현이 혹시 씻는 거는 어떻게 하고 있나요?
아, 요즘 애들이 사춘기여가지고 씻으라도 말을 안 들어요.
네. 아, 그랬구나.
예. 아니, 저 제, 제 딸이지만 제가 보기에도 항상 머리가 약간 조금 그런 거 다 알고 있는데 씻는 걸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음. 음, 음.
어떡해요. 음.
아, 그쵸. 요즘 사춘기라서 우리 친구들이 씻는 것도 조금 귀찮아하고, 어, 그래도 요즘 근데 여름이라 가지고 땀도 나고, 우리 여자인 친구들은 이제 생리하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냄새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좀 지나가다가 봤는데, 머리가 반질반질 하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어, 어머님께서 우리 재현이 이렇게 조금만 씻을 수 있도록 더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아니, 아이들이 약간 고학년 갈수록 애들이 너무 말 안 들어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신경을 쓰고 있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네. 그러니까요. 어머니께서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어.
키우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
힘드시죠, 어머니.
아,
일하시면서 또, 예, 양육하시기가 힘드시죠.
그래서 제가 신경 써보도록 할게요. 진짜.
예, 아유, 감사해요, 어머니.
계속 신경 쓰겠습니다.
어머니, 저도 학교에서 우리 재현이 볼 때마다, 어, 이런 거 조금 할- 관리할 수 있도록 계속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음,
그래서 집에서도 이제 같이 사실 해주는 게 좋거든요. 학교에서도 선생님이 보시고, 이제 집에서도 어머님께서 어, 같이 재현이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은, 어, 점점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어, 왜냐면은 어차피 이제 육 학년 친구니까는 친구들이랑 같이 노는 시간이 더 많아지잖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그럴 때 조금 냄새나고 좀 그런 모, 약간 청결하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보이면은 교우 관계에 있어서 조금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깨끗하게 냄새 같은 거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랑은 잘 지내요.
어, 그럼요, 어머니. 그래도 예, 단짝 친구가 있더라고요. 하림이라고.
음, 어, 지금 맨날 통화해요.
어, 그래요, 집에서? 아, 그렇구나.
밤늦게까지. 아, 그래서 친구 있다니 다행이네요.
하림이랑 재현이가 그래도 서로 같이 잘 다니고, 어, 얘기도 잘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아, 맞아, 맞아. 음,
아, 어머니 이렇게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어머니 덕분에 아유, 재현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잘 부탁드려요, 저희.
아유, 다음에 어머니 한 번 더 또 시간 내주시면은 네.
아, 네. 연락 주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머리 때문에 그러니?
잠깐만요. 아니야! 아니, 저 자격지심. 떡 소리는 나는 사람보다는 머리 안 감다 그랬지만.
아니요.
Take me for a ride, I love the feeling. My head speeding on the highway down by the sea, we go on and on and on. Listen to us tears go by in the